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새롭게 한 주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지를 기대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8장 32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혼의 가치입니다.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값을 매겼습니다. 과학자들은 사람의 몸을 분석해서 그 가치를 매겼습니다. 원소로 계산하면 1.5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성분을 제품으로 만들면 약 20달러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또 반대로 장사꾼의 입장에서도 가격을 매겨보았습니다. 미국 잡지 와이어드는 신체의 모든 조직을 분리하여 판매하면 더 많은 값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유전 정보가 담긴 DNA는 1g당 130만 달러에 팔 수 있기에 전체 한 950만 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골수 조직은 1g당 23,000달러씩 하면 2,300만 달러로 아주 고가 상품입니다. 주요 기관의 가격인 폐는 11만 6,400달러, 신장은 9만 1,400달러, 심장 하트는 5만 7,000달러 등 전체가 4,500만 달러라고 합니다. 이 크리스 앤더슨 와이어드 편집장은 장기 암거래와 관련된 논란을 피하기 위해 이것은 제3세계의 가격이 아닌 미국 내 추정 가격으로만 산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사람의 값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26절로 27절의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거라사인의 땅은 갈릴리 바다 동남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이곳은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는 10개의 도시가 있는 큰 지역입니다. 그 이름이 데가볼리, 이 헬라어로 데카라고 하면 열을 말하거든요. 볼리는 도시죠. 데가볼리라고 했을 때에는 10개의 도시를 말하고 그 도시 중에 하나가 거라사입니다. 이 지방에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행패로 동네 사람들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이 사람을 잡아 묶었습니다. 쇠고랑을 채우고 쇠사슬로 묶어서 가두었으나 쇠사슬을 끊고 쇠고랑을 깨뜨리고 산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로 인해 동네 사람들은 그 근처를 얼씬거리지 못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 사이에 있으면서 자지 않고 소리치며 다녔습니다. 옷을 벗어던지고 벌거벗은 상태로 산을 헤집고 다녔습니다. 또 돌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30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에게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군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군대라는 단어가 레기온으로 로마의 일개 사단을 말하는데 6,000명의 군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귀신이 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다는 거죠. 귀신은 예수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자신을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기를 간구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니까요, 자기를 이 지방에서 내어보내지 말아주십시오라고 또 말합니다. 이에 귀신은 돼지에 들어가기를 간구했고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자 귀신은 주변에 있던 돼지떼 200마리에게 들어갔습니다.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자 돼지들이 바다를 향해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비탈을 내려 달려서 200마리의 돼지떼는 바다에 빠져서 몰살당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돼지 200마리가 죽는 것을 허용하셨을까? 어떤 분은 치유에 관심이 없는 땅을 심판하셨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부정한 짐승 돼지를 기르는 마을을 심판하셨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자, 이 모습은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는 땅의 피폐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땅의 재산인 돼지를 사탄의 나라에게 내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귀신들은 거라사 지방의 돼지를 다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을 통해 사탄 나라의 실상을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사탄의 지배 아래에서 파괴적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을 해하고 자기 몸을 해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고 사탄 나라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사탄 나라에서 한 영혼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한 영혼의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돼지 2,000마리보다 더 소중한 것이 한 영혼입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도 치르시는 분입니다. 돼지 2,000마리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셨습니다. 한 영혼이 이처럼 소중합니다. 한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이처럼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알기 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영혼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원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기 바랍니다. 영혼의 가치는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도 돼지 2,000마리보다 더 귀하게 보셨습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들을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그 영혼의 소중함, 함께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날이 되면 어떨까요?